안녕하세요. 김신티비 김신입니다. 오늘은 손자 이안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자, 코로나도 이제 드라이브 스루 하는 시대입니다. 기다릴 필요 없이 정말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검사 결과는요, 음성입니다. 이제 백신 또 2차까지 맞았고요. 다시 이안이는 밖에서 놀 수가 없어서 이제 집에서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좀 더 좋은 곳에서 살기 위해서 이사를 했습니다. 이제 집돌이 집순이가 되었군요. 기저귀도 바이바이 하고요. 늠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몇 달 사이에 엄청 큰 것 같아요. 이안이 혼자서도 잘 논답니다. 주변에 친구들이랑 놀러와서 놀면 너무 좋겠지만요.
딸기 만들 거야? 딸기 만들어줘.
오늘은 이안이랑 이사와서 처음으로 산책 가보려고 할게요. 출발! 다행히 주변에 산책로가 있습니다. 아, 나오니까 공기도 좋고 너무 좋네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신나게 산책하고 집으로 고고! 아이고, 배고파. 이제 밥 먹어야지. <laughs> 오래간만에 셀카도 찍고요. 참 귀엽네요. 표정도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저 눈 어때요? 어우. 자, 한번 놀고 나면은 안 가지고 놀아요. 오, 내가 심은 상추들 맛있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야, 이 상추는 마지막에 내 입속으로 쏙! 오, 오, 아빠 표정이, 오, 이 고기 때문인가? <laughs> 요즘 살맛 납니다. 멋져요. 우리 건강하게 새 출발합시다. 우리 모두 화이팅! 다음 주도 놀러와 주세요.